안녕하십니까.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 이진여입니다. 아, 오늘 저는 이제 탱자를 가지러 왔습니다. 어, 저번에 그 탱자 영상을, 탱자청 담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에, 그 영상을 보고 어, 탱자 판매하는 것이 있느냐 이래갖고 그때 그 영상 올리고 어, 탱자를 저희 나무 두 그루 있는 거는 이제 유기농 사과나무 옆에 있는 거 두 그루 어, 몇십 킬로 따서 어, 다 판매를 하고, 여기는 이제 저희 야관문, 유기농 야관문 하는 밭인데, 야관문 수확은 끝났는지 오래됐고, 어, 구월 초에 이제 어, 됐고, 그 뒤에 에, 탱자나무가 여기 있습니다. 옛날에 뒤에 과수원이었는데 요즘은 과수원을 안 하고 어, 과수원 울타리 했던 어, 탱자나무가 이제 흔적으로 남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봐왔던 게 이제 이거기 때문에 에, 탱자를 자꾸 찾는 사람이 많아서 탱자를 가지러 왔습니다. 음, 탱자가 떨어진 지 이제 며칠 돼 갖고 어, 오늘 음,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어, 이걸 주워 갖고 어, 필요한 분들한테 어, 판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탱자청을 또 어, 그 약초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또 최근에 탱자에 대해 갖고 어, 많이 영상을 올려 갖고 저한테 문의가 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요 남아 있는 탱자, 시내에 있는 분들 탱자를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어, 제가 어, <laughs> 이 판매를 해야 됩니다. 이걸 어, 주워 갖고, 예. 예, 예, 탱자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어, 묵은 지가 오래된, 예, 이게 이제 경계로 쭉 해갖고 어, 탱자 나무가 있고, 안에 뭐 아카시아 나무하고, 예, 대나무하고, 완전히 뭐 자연입니다. 어, 유기농이 아니라도 그냥 자연에, 일반에 오염된 자연이 아니고 그야말로 산속의 자연입니다. 어, 여기선 탱자를 어, 가져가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탱자를 어, 소쿠리에 이제 담았습니다. 예, 다 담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쭉 남아있는 탱자들은 아, 음, 이, 이, 요게 이제 골이라 갖고, 어, 비가, 가을비가 몇 번 오는 동안 이제 이 바닥이 잠겨 갖고, 어, 음, 상해 가는 것들, 음, 상해 가는 것들이어서, 어, 더 이상 줍지를 못하고, 어, 갑니다. 예, 이렇게 위에는, 위에는 노란데, 어, 아랫부분에는, 예, 요렇게, 예, 이미 땅에 닿아 갖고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예, 이런 거는 괜찮고, 그런 것이 많습니다. 어, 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제, 어, 어, 가을 비가 한번 왔어. 이 골에 있는 관계로, 예, 아랫부분이 이, 상했어. 예, 이거는 거의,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아, 뭐 남겨두고 가는 게 좀 더 많을 정도로, 어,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전에 탱자 청 담는 영상을 뒤에 잠깐 올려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탱자 구입하실 분은, 어, 아래에, 에, 에, 링크를 걸어 두겠습니다. 아니면 전화번호를 주셔도, 전화를 주셔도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쭉쭉 해서 이제, 어, 내일 아침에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다 이걸 쭉 주물러 갖고, 어, 이렇게 즙이 쭉 설탕하고, 설탕하고 청자 즙이 섞이도록 해서 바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이거 탱, 예, 탱자청을 하는 거는, 어, 저렇습니다. 이게 비타민, 비타민 C가, 어, 천연 비타민 C가 굉장히 많은 건데, 이 비타민 C가, 어, 건강에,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또 비타민 C는 뭐 고추부터 사과부터 뭐 어디 비타민 C가 없는데 없다고 할 정도로 비타민 C가 우리 식품 중에 많은 건데, 그거는, 음, 그야말로, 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가공용으로는 영국하고, 어, 영국하고 중국에서만 비타민 C 합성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 알고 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딴 데도 더 하는 건지. 예. 최고의 이제 항암제라고 하죠. 그 보면은 비타민 C 요법이라 하는 그런 것도 실은 이제 항암 요법에 있는 걸로, 예, 보입니다. 예. 그 대체의학 쪽으로가 뭐 어디 보면은 비타민 C 요법이라 하는 게, 예, 그, 그 많이 자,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이게 저도 이걸 원래는 처음 담는 건데, 어, 실은 이제 오늘 그 부산에, 어, 그 저하고 군대 생활을 같이 했는, 어, 후임이 부산에서 있는데, 어, 저작년, 그 작년에 계속 저희 이제 탱자를 보내달라고 해서 이제 보내주면은, 어, 입금해주고 이러는데, 음, 그 먹었냐고 <laughs> 담아 갖고 먹고 담느냐고 해도 어, 덜 먹었는데도 담는다고. <laughs> 예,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부산에 음, 보낼 거 십 킬로그램 따면서 제가 이제 저도 올해는 담아 갖고 어, 이걸 먹어보겠다고. 어, 보통 이제 유자청을 많이 이, 그 초겨울 이때 되면 유자청이 마트에 뭐 엄청 많이 판매됩니다. 고흥 유자청. 예, 땅끝마을 해남 이쪽에 유자 농장들이 이제 해가 하는데 그것도 청이라 합니다. 발효한 게 아니고 설탕 절여 갖고 바로 이제 페트병에 마트에 나오는데, 저는 이제 탱자청으로, 어, 유자도 비타민 C입니다. 유자도. 어, 저는 이제 탱자청으로 원래 해갖고 겨울에 이 새콤한 맛, 비타민 C 자체 맛은 단맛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시고 이런데 이제 이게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새콤달콤하게 이제 맛있게 먹을 겁니다. 음. 에, 특히 에, 그 폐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어, 예. 일단 이걸 다 하는 동안 또 잠시 이 영상을 끄고, 예, 이렇게 이렇게 치대 갖고 이제 설탕도 어느 정도 그, 어, 탱자청에 녹아 갖고, 어, 탱자 주스에 녹아 갖고, 어, 많이 녹았습니다. 예. 이제 치댄다 그래야 됩니까? 이거 문질러 갖고, 예. 그 탱자 이 속에까지 설탕이 잘 들어가도록, 어, 이렇게 즙이 나오도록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걸 통에 이제 넣으면 이제 마무리되고, 음, 한, 어, 사 개월, 삼 개월 하면은 지금이 오늘이 구월, 어, 이십이일입니다. 삼 개월 하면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 이십, 이십, 어, 삼 개월, 십이월 달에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때 돼갖고 날도 추워지니까, 예, 이래 놨다가, 어, 겨울철 감기 예방, 특히 요즘, 어, 코로나, 어, 바이러스성, 어, 코로나 감기, 음, 그 예방에도 많이 이, 도움된다고 하니까, 아, 예, 탱자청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자, 또 수도하고, 어, 넣어 보겠습니다. 통에다가.
예, 드디어 어, 통에 뚜껑을 덮음으로써 어, 이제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여기다가 이제 날짜를 적어 놓고, 음, 저는 영상을 올린 게 날짜니까 <laughs> 날짜를 적어 놓고, 어, 십이월 석 달, 십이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래 되면 이제 야를 걸러 갖고, 음, 별도의 다른 병에다가 옮기고, 어, 그걸 갖다가 물에 적당하게 음, 맛으로 희석해서 음, 맛을 조정해서 그렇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탱자 청 만드는 영상입니다. 고맙습니다.